목사님이 요즘 그, 그 아주 인생 최대의 결단을 해가지고,
뭐요?
결단 중에 결단을 해가지고, 네?
뭐요? 뭐요?
뭐냐면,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이렇게
네.
음, 아, 좋겠다.
걸어요. 어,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저녁 때는요, 딱 퇴근하고 와서 이제 밥 먹기 전에, 밥 먹고 난 다음에 얼른 밥 먹고 배드민턴을 치기 시작했어요.
네.
아우,
그래서, 네?
운동해야 돼. 운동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제 인사를 했더니 여기가 땡기고 아프네. 이렇게 좀 했다고. 음. 운동을 너무 그동안에 안 해서 목사님이 막 뭐 용구만 하고 또 우리 장애인분들하고 막 놀다 보니까 목사님이 장애인분들하고 이렇게 인연이 됐던 것도 벌써 음, 십 한 육, 칠 년 정도 되네.
아, 많이 오래되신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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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한 칠, 팔 년도서부터 목사님이 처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목사님 눈에 왜 그리 장애인분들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내가 안 보려고 해서 안 봤는지 안 보인 건지 모르겠어. 근데 안 보였어요. 그래서 생소했었는데 이제 그때 처음 보면서 이렇게 같이 인연이 돼서 이렇게 쭉 해왔는데,
저기 요새 일수공을
어.
저기 저 뭐야 정신적으로 이상이 요새 큰 사건이 있었어요.
음, 음,
서, 서울에서 아파트 아파트 사람 죽이고, 아, 아니 아파트 아니고 저기 뭐지?
음,
음, 백화점에서 사람 죽이고 요새 사람 죽이는 게 칼로 죽이고 막 그런 게 있지.
음, 네,
음, 맞아요.
이, 이 그거 그게 그게 다 장애인 성- 성격이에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아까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욱한 욱한 성격이 있어서 그래?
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예.
근데 자기가 이제 이렇게 <laughs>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어, 정말 지혜롭고 좋은 방법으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어, 좋지 못한 걸 선택을 해서 드러낸 거예요.
그냥 가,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러니까 어, 이제 자기 스스로한테 억압받고 이러잖아요.
그,
그러면은 이게 막 분노심이 많이 생기고요.
네.
분노심이 이제 넘치잖아요. 그럼 뭐가 생기는지 아세요? 증오심이 다른 사람에게 향해요. 다른 사람한테 그 분노심이 향하거든요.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향한다는 게 바로 증오고, 증오라는 게 뭐냐면 남 탓을 하는 거예요.
아,
자기의 현재 내 처지를, 내가 어떤 그 감정적인 어떤 이성적인 어떤 그런 고통을 받고 있는 부분들은 세상 때문이야, 뭐 누구 때문이야, 친구 때문이야, 뭐 부모 때문이야, 뭐 때문이야, 뭐 때문이야 이러면서 딱, 어, 딱 어떤 그 딱 결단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네.
결정을 딱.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런 행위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런 행위들이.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도 좀 이따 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잘 공부를 하시면, 이제 오후에 하는 거, 그 공부를 잘 하시면, 어, 내 정신과 내 마음과 내 양심, 양심, 양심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을 잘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 신체적인 어떤, 어, 그런 어떤 행위나 행동 같은 것들도 잘 다스릴 수가 있고. 근데 그걸 안다고 해서 그걸 안 하는 게 아니야. 어떤 행위를 안 하고 뭐 나쁜 짓을 안 하고가 아니야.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욕을 할 때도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정말 나쁜 사람을 봤을 때 욕을 할 때. 그렇지만 그 욕이 정말 그런 분노와 증오 쪽으로 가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제 이성적으로 그걸 뭐 순간적으로 화가 나면 그 감정 표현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자기를 위해, 자기를 위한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나를 위하는 내가요, 남을 위하는 내가 될 수 있어요. 나를 위하지 못하, 그러니까 아까 그런 친구들이 나를 위하지 않아요. 처음에서부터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자기를 위했지.
그치.
자기를 위해서 그 분노에 대한 반감을 하고요, 벽을 치고요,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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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 나중에는 그걸 차단해 버려요. 자기 스스로. 그래서 내 스스로를 혐오하고 내 스스로 혐오된 이 부분을 갖다가 남한테 탓하게 된다는 거야. 이게 이게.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역할관계성 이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굉장히 객관성 있게 보여줍니다. 내 자신도 내 자신이 모르게 행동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객관성 있게 투명하게 이렇게 표면화 시켜줘요. 표면화 이렇게, 이렇게 딱 보여지게 만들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자, 어, 조금 이따 또 계속 이어서 하기로 하고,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긍휼. 하나님의 은혜, 긍휼. 이거, 이거에 대해서 은혜와 긍휼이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은혜와 긍휼이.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즉 결론적으로 하시면 우리 결론 중요하잖아. 답이 중요하잖아. 답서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기 전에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냐면 불순종의 모습이었어요. 불순종의 상태였단 말이야. 불순종의 상태. 이제 나중에 좀 얘기하겠지만 불순종의 상태였고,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어. 받았어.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더라는 거예요. 불순종, 불순종, 불순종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불순종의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상 이 불순종과 순종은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불순종이라는 거. 우리가 불순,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이단들한테 순종할 수는 없잖아. 어? 다 틀린 사람들한테 순종할 수는 없잖아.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뭐야? 진리, 진리. 진리를 전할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순종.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로 내 앞에 딱 계셔서 그 말씀을 전한다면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순종을 해야 돼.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내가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어, 내 삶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진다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순종하여서 오늘 삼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 긍휼을 통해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고 하니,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서 저를 도와주세요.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내가 지금 마음에 어떤 흥분을 하고 있는 것들, 막 고통스럽고 힘들어하는 것들, 이런 것들요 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불순종의 모든 요인들 하나님께 다스려 주셔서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는 그런 은혜를 우리는 받아야 돼요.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사실은. 사실은. 우리 스스로가요 절대 순종할 수 없어요. 왜 순종할 수 없는지 아세요? 오늘 말씀이 우리 인간은요, 순종, 우리 인간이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사망 선고를 받은 원죄 때문에 그래요. 원죄 때문에. 원죄의 특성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자, 하나님처럼 되려고 해서 내가 선악과를 먹었잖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려고 하겠어, 안 하려고 하겠어? 자기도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죄 가운데 나도 하나님과 같은 존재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교만하고 우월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우월한 민족들이 그래서 큰 문제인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또 하나, 또 하나의 죄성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자기 발가벗은 모습의 수치스러움이에요. 수치스러움을 보고 나무 뒤로 숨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기 모습을 가리고 동물을 잡아 가죽으로 옷을 해입는 수치스러움이에요. 창피하게. 그래서 자기 모습을 보는 그런 긍휼함, 어? 내 자신의 어떤 그런 혐오, 내 자신을 낮추게 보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자신을 낮추게 보는 특성과 하나님처럼 데려가는 특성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상 영적인 착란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영적인 착란. 정신 착란 일으키면 어떻게 돼요? 정신 분열증이라고 그러잖아. 어. 그렇죠. 왜냐하면 아이 두 가지 특성을 같이 가지고 있다니까? 그게 이면심리라는 거야. 이면심리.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데 혐오스러움이 자기 스스로 하는. 예. 혐오스러움이 있는데 하나님처럼 데려가는 특성이 같이 있어요. 이거 완전히 상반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순종은요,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해서 막 이상하게 나타나는데 불순종의 진짜의 모습은 그거예요. 두 가지 다야. 두 가지 다 요소야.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과 자기 모습을 수치스러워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불순종이 나타나는데, 이런 불순종은요, 그래 그래 너가 하나님이 안 됐잖아. 너 하나님 안 됐잖아. 아이고 안쓰럽다. 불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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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해. 긍휼해 긍휼해. 긍휼함을 이렇게 주는 그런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는 그 마음을 내가 실제적으로 받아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그걸 고백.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랬을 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스스로가 순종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너희에게 너희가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 이런 과정들을 쭉 살아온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신앙 안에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회개의 어떤 자세, 회개의 삶 이런 것들은요, 어, 두 가지야. 어, 하나님처럼 데려가는 사람 절대 회개를 안 하려고 그러겠죠. 그렇죠? 어, 안 하려고 그래. 한 번 구원받았으면 그것들이 대부분 쓰는 사람이 구원파들이 쓰는 수법이거든요. 그게. 어, 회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과 회개하려고 하는 특성을 우리는 같이 가지고 있어요. 어떤 걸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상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막 혐오감을 가지고 회개하느냐, 자기 자신을 혐오하면서, 이것도 잘못된 거고요. 오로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은 이제 회개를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하는 거고, 회개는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어, 정말 이렇게 어, 회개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로부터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짐을 받음으로 우리가 회개했을 때 그게 진짜 회개라는 거예요. 이게 완성된 회개야. 아까 말씀드렸죠. 증오심, 남 탓하는 그러한 반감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 진짜로. 그러니까 그 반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혐오하는 것 자체도 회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긍휼로 받은 그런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를 혐오해서 자기 스스로를 혐오하는 그런 회개를 하게 되면, 반성을 하게 되면, 물론 그게 반성도 아니지만 그런 특성으로 나타나게 되면 남을 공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남을. 그래서 우리가 정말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사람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이요, 다 자기의 삶의 여정이 있고요. 삶의 여정 가운데 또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본성이나 어, 그런 뭐 가지고 있는 그 성격적인 요소들 있잖아요. 그런 특성들, 우리는 다 독창적인 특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특성들, 이런 특성들로 복합적으로 되어지면서 자기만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실존적 자기, 실존적 자기, 실제 지금 보여지는 자기, 지금 현재 이렇게 나, 지금 여기, 여기 실존하고 있잖아. 나, 나라는 존재가 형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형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불쌍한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어, 내 자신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살아오는 과정에서 그러한 상처와 아픔과 슬픔들이 다 내 안에 함축되어 있다, 축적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뭐냐면 어떤 사람을 만나고 그럴 때 그 사람에 대한 공감이, 내 안에 나 상처 있다. 내 안에 정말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 있다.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를 그렇게 알게 되면 상대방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정말 리얼하게 봤거든요, 나를. 어, 상대방, 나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라. 그렇지만 근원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있어. 있어. 그것이 뭘까 하고 이렇게 탐색해 주는 것이 중요해요. 정말 나, 나하고 너무 가까운 사이인 거야. 그런 사람은 어쩌면 탐색하지 않아요. 맨날 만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부 사이에 맨날 만나잖아요. 한 몸을 이루었잖아요. 근데 이걸 모르는 거야. 관심이 없는 거야. 옛날에 세상적으로 볼 때 저도 마찬가지 그랬어요. 그냥 표면적인 것만 보는 거야. 행동하는 것만 보는 거야. 잘못된 행동만 보는 거야. 나하고 다른 행동만 보는 거야. 그래서 에, 고개를 아 그럼 자기 스스로가 고통받는 거야. 힘들어하는 거야. 막 힘들어해요. 힘들어해요. 저기만 보는 거야. 저기. 나를 못 보고 나를. 내 사실을. 그래서 나를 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예배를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목사님의 설교는 그런 자기를 보는 어떤 그런, 우리 성도들이 만약에 오늘 다 자기를 보는 어떤 그런 진리가 탁 임해졌다고 칩시다. 그럼 목사님이 이제 어떤 설교를 하겠어? 다음 단계 설교를 하겠죠. 근데 그게 안 됐으니까 자꾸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목사님은 그래요. 어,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걸 생각하면 잠시 잠깐 살아가는 거예요. 목사님도 요즘 이제 느끼는 게, 아, 좀 나이가 이제 됐구나. 그래서 지금, 지금 요 시점을 딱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보게 되고 생각하게. 왜냐면요, 나는요, 아직도 항상 새로운 존재예요. 나이가 들어서, 어, 뭐, 이렇게 완벽하고 무슨 뭐를 뭐 참 많이 알고 통찰하고. 목사님은 지금 이 시간도요, 시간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 시간을 처음 맞이하는 시간이야. 지금. 초롱청년도 어, 지금 이제, 어, 이게 자기 스스로를 발전시켜가는 그런 시간들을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지금 나한테 다가오는 시간을 첫 경험 계속하는 거야. 첫 경험. 옛날 시간 말고 지금 내 앞으로 다가올 시간. 이제 육십 세, 육십오 세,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이런 시간들을 계속 내가 처음으로 경험하는 거야. 처음으로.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야. 우리 아빠에 대한 어떤 벽, 우리 아빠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그런 그, 그 어떤 선입견과 편견, 딱 고착되어져 있는 어떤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나는 우리 아빠 아들이고 딸이지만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아들이고 딸이지만 지금은 나도 성인이 되어졌고 나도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어 정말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하나 경험해가고 배워져가고 발전되어서 가는, 발달되어서 가는 나고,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도 마찬가지야. 지금 발달, 발달 단계를 거쳐가는 단계야. 그러니까 같은 거야, 같은 거. 어느 한쪽이 넌 그것밖에 못해. 또 어느 한쪽이 뭐 너무 부모에 대해서 너무 거리감을 두고 너무 우월하게, 뭐 우월한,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넘지 못할 벽이나 아니면 뭐 이런 걸로 생각을 한다면 그것도 어, 그런 정말 수, 그 하나님의 어떤 그런 관계성, 정말 순수한 관계성에 어, 이제 서로가 어떤 그런 이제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잘 알아야 되고, 그 자신을 아는 것이 뭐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입어. 그리고 그 긍휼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긍휼이, 예. 그래서 그 긍휼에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모든 마음의 눈을 들고 바라보는 거야. 내 자신도 정확하게 바라보는 거야. 그걸 떠야지. 내 자신의 안 좋은 거, 내 자신의 어떤 그런 거 감추고 싶은 것들을 다 감춰놓고 보면 그게 가짜잖아. 아. 그러니까 내 자신을 이렇게 보고 진짜, 진짜 내 모습을 보면서 정말 발전되어져 가는 사람이 정말 큰일 할 수 있다니까. 정말 큰일을 해요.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놀랍게 써요. 왜, 왜 쓰는지 아세요? 쓸만한 사람이 없어. 쓸만한 사람이 없다니까. 이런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 어렵다니까. 이게 진짜야. 어디에 정말 함몰되어지지 않아요. 세상적인 거에 함몰, 세상적인 어떤 화려한 것들에 함몰되어지지 않아요. 자기 중도를 딱 가지고 가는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최대의 걸림돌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인간의 죄에 대한 불순종의 속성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에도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선택받은 후에도 순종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순종은 우리 인간들이 도저히 불가능한 것일까요? 말씀을 다 드렸지만 성경 본문 안에서 간단하게 좀 정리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인간의 불순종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우월한 자만심과 근원 불안에서 오는 그 의심, 자기 혐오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인 거예요. 내 자신을 보고 싶어 보기 싫어?
응.
보기 싫은 거예요. 어떨 때는. 나도 그래. 나도 요즘 유튜브 하려고 이게 딱 찍어가지고 봤더니 여기에 뭐 있고 여기에 까맣고 뭐 막, 막 이래. 그래서 아, 아, 막, 막 찍고 싶지 않은 거야. 찍고 싶지 않은 거야. 아, 그래서 아, 그 사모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좀 뭐 좀, 좀 바르고 이렇게 해서 하면 좀 멀리서 좀 찍으면 괜찮을까? 내 자신. 근데 내 자신을 가꾸는 것도 해야 되지만 당당하게 내 자신과 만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처럼 되려는 우월감을 해결해야 합니다. 해결해야 돼요. 우월감으로부터 긍휼을 입은 것이 필요합니다. 우월감을 놓을 수 있는 긍휼을 하나님의 은혜로 입어야 됩니다. 우리는 긍휼의 옷을 입어야 된다. 우월감의 긍휼, 우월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긍휼. 하나님, 제가 너무 우쭈했어요. 제가 너무 자만했어요. 제가 정말 나밖에 몰랐어요. 다른 사람들은요 다 그냥 어? 개떡같이 보이고요. 나만 그냥 잘난 줄 알았어요. 하나님, 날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월감으로부터 긍휼을 입는 것이 필요해요. 그것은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거. 선악과를 먹을 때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다. 창조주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창조주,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창조주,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딱 믿을 수 있어야 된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는 존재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딱 인정해요. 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은혜를 입어야 된다. 두 번째, 근원 불안에서 오는 의심을 해결해야 합니다. 근원 불안의 의심으로부터 긍휼을 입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충격을 치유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했잖아요. 하나님과 굉장히 하나님과 대화도 하고요. 어. 근데 선악과를 먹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끈이 뚝 떨어져서 쫓겨나온 거야. 이것은요, 어마어마한 충격이에요. 지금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요, 어, 어떤 살아오면서 어떤 막 정신적인 충격, 이거는 차가 꽝 받아가지고 내가 그냥 머리를 받아 내 머리가 깨진 그 충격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아가지고 정신이 깨져버린 거야. 깨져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정신이 파편 나는 거야. 정신이 파편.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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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버린 거야. 그러면 우리는 그걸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느냐? 정신분열증. 정신분열증을 하는 엄청난 충격인 거예요. 이게 정신분열증이 아니라 이제 정신분열증 증상도 있지만 우리 인간 영적으로 보면 그것이 아니라 어떤 거냐면 기억력을 상실한 거야. 에덴 동산에서의 그 기억을 상실한 거야. 하나님과 끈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잊어버린 거야. 기억 상실. 그게 우리 인간에게 있는 뭐야? 어떤 영역이야? 지금도 무의식이라는 영역을 캐내지가 않아요. 이 무의식이라는 뭔가 무의식을 설명을 하지만 무의식이 어느 공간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무의식이, 무의식의 근원을 파악할 줄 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무의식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무의식. 무의식도 얘기한 지가 벌써 한 백여 년밖에 안 돼요. 백몇십 년밖에 안 돼요. 우리 인간이 그렇게 몰랐어요. 무의식. 우리 인간에 뭔가 무의식이 있다는 거야. 무의식. 무의식이란 뭐야? 무, 무. 의식이 무. 어, 이렇게, 어, 뭔가가 있긴 있는데, 무 없다라는 거야. 안 나타난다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에 무의식이 쫙 나타나는 거야. 쭉 올라와. 쭉 올라와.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이제 발견하다 보니까, 아, 이게 무의식이라는 거구나. 우리 인간은 의식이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눈 뜨고 보고, 아, 내가 살아있네? 어, 의식적으로 살아있는 거거든. 이 의식과 무의식. 그래서 무의식의 근원은 뭔가, 그러니까 무의식이 왜 만들어졌는가 이거야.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어, 에덴 동산에서의 놀라운 충격. 하나님을 떠나는 이 충격은 어마어마한 충격이에요. 이걸 우리 인간들이 기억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저 기억으로 지워버린 거예요. 이게 무의식으로 우리에게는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뭐야? 어, 특성 자체는 악해요. 악하잖아요. 근데 에, 그 근원은요, 선해요. 선해요. 그래서 뭐 성선설 뭐 뭐 막 이제 이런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런 게 하나의 그런 것들에 대한 표현인 거예요. 근데 그게 함께 어 그러니까 어, 어, 내 이론에서 말하는 이게 직선 전후의 어떤 그런 어, 관계 관점에서 보면 어, 이렇게 선과 악은 함께 하는 것이 아니죠. 에덴 동산에 선했었는데 우리가 지금 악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과 악이 같이, 선악과를 먹었으니 선과 악이 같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 본영 차원이야. 근데 원형 차원, 이 현실 차원에서 보면 선과 악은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요 아무리 선한 행동을 하고요 선한 짓을 해도요 그 안에 내 어떤 이렇게 뒷 이런 생각하는 게 있어. 내 이익을 위한 생각. 이러면 그게 뭐가 돼? 악한 행, 선한 행동을 했어도 음, 선한 행동 안에 뭐가 있어? 악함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요 의식을 하고 그 죄의 어떤 그런 욕심이 있고 남을 이렇게 시기 질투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자연적으로 있기 때문에 어떠한 선한 행동을 하더라도 뭔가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고 뭔가 자기를 이렇게 그 있어요. 목사님한테도 있어요. 목사님이 아무리 뭐 착해 보이고 선해 보이죠? 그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잖아요. 그렇지만은 인간 본연의 그 자체로 보면 그게 안 그러려고 그래도 그냥 어 그, 그 특성 자체가 그래요. 죄의 특성 자체가 그냥 있는 거야. 그래서 목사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것을 발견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발견하려고. 발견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어. 오늘 설교 말씀을 다 마쳤어.